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 12절 말씀입니다. 이 한 절 말씀으로 순종과 경외함이란 제목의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해 올립니다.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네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아브라함이 그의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기 위하여 아브라함을 광야로 불러내시고 25년간을 하나님께서 주실 복을 기대하며 자식도 없이 소망으로 견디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불러내서 광야를 자식 없이 지낸 게 25년. 그냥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너희 자손에게 복을 주리라 하는 그 말씀에 의지해서 25년을 견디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었을 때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게 될 그 씨앗인 이삭을 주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아브라함의 생애를 보면 우리들 일반인들의 생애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혹한 과정을 겪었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아주 어려운 과정을 겪었어요. 미래를 알 수 없는 방랑길을 나이가 지긋이 들었을 때 형제 친지를 떠나 나서야 했고, 왜 75세 때예요? 75세 때 나오라고 해서 방랑길로 나섭니다. 그렇게 나서야 했고, 가뭄으로 먹을 것이 없을 때는 애굽에 들어가 아내를 볼모로 잡히고 목숨을 부지하여야 하기도 했습니다. 그 아내와 또 자기가 끌고 온 그 가족들, 그 종들을 살리기 위해서 할 수 없이 그 아내를 애굽의 볼모로 잡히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상 사람들로서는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하나님께 순종하였던 거였지만, 그게 얼마나 순종한 거예요. 그저 길을 나서라 하니까 그냥 그 자기가 갖고 있던 그 집이고 뭐고 다 놓고 집을 떠나 나왔어요. 그리고서는 그 힘든 방랑길을 돌아다니는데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냥 그 길을, 어려운 길을 따라갔어요. 그것이 바로 순종 아니겠어요? 그렇게 순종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은 그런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이삭이 꽤 성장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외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곳에 가서 불에 태워 바치라고 하십니다.
그냥 어디 데려가라, 데려갖다 줘라 이런 게 아니라 가서 불러 태우라. 불러 태워라. 상상하건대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는 한잠도 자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전날은 아마도 한잠도 이루지 못했을 거예요. 그들은 별 궁리를 다했을 것입니다. 전에 그들이 자식이 없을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들의 생각대로 여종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아 자손을 이어가려고 했을 때, 그때 그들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우리가 나이가 이렇게 많이 들었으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은, 자손을 많이 낳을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은 아마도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루시려는가 보다 하고 여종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자손을 이어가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13년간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지 않고 침묵하셨어요. 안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그때 그들은 그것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이번 일도 우리 마음대로 하면 어떻게 될까 하다가 이제 그 생각을 합니다. 방랑길로 나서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13년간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으니까 어디 자기 고향도 아닌 타향에 데려다 놓고서는 13년간 하나님이 안 나타나셨어요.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나 보다 하고 그 불안한 그 13년은 너무나 길고 두려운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마음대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 부부가 동의하였을 것입니다. 여보, 이런 방법은 어때? 라고 예를 들어서 저번처럼 이스마엘을 여종 하갈을 통해서 대를 이으라는 거 아니야? 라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요번도 이삭을 바치려는데 그러지 말고 뭐 어떻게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하면 어때? 라고 여러 가지 생각을 했지만 전의 경험으로 봐서 절대 그래서는 안 되겠다고 이제 부부가 동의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가정이 아브라함을 떠나 세상에 휩쓸려 살다가 당한 참변을 기억하거나, 롯의 가정이 참변을 당했잖아요. 어땠어요? 아브라함을 떠나서 소돔성으로 들어갔다가 아주 참변을 당했어요. 아주 몰살당하고 부인은 소금기둥이 되고 그 아버지와 딸들만 살아남았죠. 아주 풍지박산이 났죠. 그거를 기억하고는 하나님께서는 무서운 징계를 하신다는 것을 또 염려하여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길 생각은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런 하나님을 직접 경험해 본다면 내가 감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어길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내 마음대로 생각했다가는 버림받을 것 같고, 또 내가 하나님 말을 막 어겼다가는 그 롯의 가정을 보니까 아주 그냥 풍지박산이 나는데, 아우 이거 그렇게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더 이상 하나님의 명을 변경할 수 있는 어떠한 변명거리도 찾지 못한 아브라함과 사라는 모면할 길을 찾지 못했어요. 이삭을 바치라는 거를 어떻게 변명해서 어떻게 해보려고 아무리 궁리를 해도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다음날 아침 일찍이 번제 드릴 때 쓸 나무를 준비하고 이삭을 데리고 종들과 함께 번제를 드리러 3일 길을 나섭니다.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곳이 3일 길이에요. 먼 곳이에요. 그리고 이삭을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막 이삭을 죽여서 피를 흘리려는 순간 천사가 나타나 오늘 본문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같이 읽읍시다. 창세기 22장 12절이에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그동안의 여러 가지 사건으로 아브라함을 시험 단련하셨던 하나님께서 드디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것을 인정하십니다. 그전에도 우리가 보기에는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따라서 갔던 것 같은데 그 어려움 속에서도 순순히 하나님이 이끄신 대로 갔기 때문에 대단한 믿음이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야 하나님께서 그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을 인정하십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하여 우리들이 품은 숨겨진 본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겉으로 봐서는 잘 모르는 그 숨겨져 있는 본성이 무엇인가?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아담으로부터 전해지는 불순종의 본성입니다. 아브라함은 그전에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방랑길을 나섰었지만 여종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을 정도로 하나님의 약속을 전적으로 믿지 않았던 본성이 있었습니다. 전적으로 믿지 않았어요. 너를 통하여 너의 자손이 복을 받을 것이다 했는데 아, 이게 여종 하갈을 통해서인가? 라고 혼자 생각해요. 그게 믿지 않는 본성이 있어요. 우리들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그대로 살지 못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전적으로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일면 실망스러운 우리의 자화상이지만 아브라함의 경우처럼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하여 우리들을 권고하시고 연단하셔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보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말을 조금씩 어겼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를 연단하시고 시험하셔서 자식 이삭을 바치라는 그런 시험에까지 거치게 하셔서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었던 것이 우리들에게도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다소 우리가 부족한 믿음이 있고 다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부분이 있더라도 아브라함의 경우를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들을 연단하시고 시험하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게 하는 사람으로 만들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두 번씩이나 자신의 아내를 누이 동생이라고 하여 애굽의 바로와 그랄의 아비멜렉에게 아내를 내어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이나 그랬어요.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도 그러한 연단의 과정을 통하여 그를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드셨듯이 우리들도 그런 하나님의 배려와 사랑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그렇게 됐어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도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인생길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기쁨으로 맞이하여야 할 것이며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야 하나님이 나를 미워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 어려움을 겪고 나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더 좋은 성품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다는 걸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성경은 아담의 불순종의 역사로 시작해서 하나님과 화해하기 위하여 순종의 사람으로 바뀌는 것에 대한 과정을 풀이한 내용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즉 성경은 아담의 불순종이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의 제사로 우리 인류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으로 마감되어야 하는 필연성에 대하여 우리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 처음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사람 아담이 지은 불순종의 죄를 지은 이제 그 불순종이 없어지는 그런 사람, 불순종이 없는 사람으로 바뀌는 것까지가 바로 성경이 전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 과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오신 거예요. 너희가 지은 죄들은 다 없게 해주겠다고 오신 거예요. 바로 그것이 성경이 전하는, 우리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왕왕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순종이라는 것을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일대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는 순종의 수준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었을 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읽어드리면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수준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순종의 수준임을 창세기 26장 5절을 통하여 재삼 밝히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에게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여호와께서 전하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창세기 26장 5절에 보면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내 말을 순종하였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내가 왜 너 이삭을 통하여 복을 줄 것이냐 하면 그 이유는 내 말을 너희 부친 아브라함이 순종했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삭에게도 이루어지게 될 타당성은, 그렇게 되어야 되는 이유는 아브라함이 순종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순종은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경외하는 수준이었던 것입니다. 경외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겁내하는 거예요. 나쁜 사람으로 겁내하는 게 아니라 너무 대단하신 분이라서 겁내하는 거예요. 그런 수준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즉, 이 순종은 아브라함을 착하다 또 올바르다 하는 수준이 아니라 경외하는 수준에까지 하나님께서 친히 그를 이르게 하셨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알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지식과 경험으로 판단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부합되었을 때, 내가 생각해보니까 하나님 말씀이 맞아요. 즉 하나님께서 하라시는 일이 우리가 이해가 되었을 때, 우리 사정이 허락되었을 때, 아, 내가 지금 딱 그거 할 때가 됐네요. 그런 식으로 그 사정, 우리의 사정이 허락됐을 때 그 일을 행하는 것이 진정한 순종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을, 그리고 우리의 형편이 전혀 감당하지 못할 형편일 때 하나님께서 분명한 사인을 보여주시면서 하라고 하셨을 때 그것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진정한 순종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순종의 수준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지금 두려워하고 살고 계세요? 대단하시다. 정말 우리로서는 어떻게 상상하기도 힘든, 표현하기도 힘든 그런 대단한 분이구나 하고 무서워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이 자리도 그런 자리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온 이 자리. 하나님 앞에 내가 나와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그 뜻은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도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했을 때 기꺼이 바칠 수 있는 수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타나는 순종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사울왕은 아브라함과는 달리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인물로 꼽힙니다. 그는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선출된 사람이었습니다. 참으로 명예스러운 자리였습니다. 첫 번째 왕, 이스라엘 민족의 첫 번째 왕에 선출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같이 하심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세워졌습니다. 전쟁에서 연전연승이에요. 대단한 지도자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 제사에도 잘 참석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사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증거로 성경은 다음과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9절에 보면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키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는 낮은 것은 진멸하니라. 이 기록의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크게 이겼을 때 그들은 아말렉의 왕인 아각과 또 노획물 중에서 좋은 것들을 남겨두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은 전쟁에서 노획한 사람이든 육축이든 모두 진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명령을 사울 왕은 어겼던 것입니다. 그것이 결정적으로 사울 왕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왕권이 다윗에게로 넘어가는 이유가 됩니다. 그 말 한마디 어긴 것 때문에. 사울은 한편 좋은 육축을 하나님께 바치려 했다는 변명을 하지만 우리는 변명거리가 항상 있어요. 내가 사정이 어째서 그랬어요. 아브라함도 옛날에는 그랬어요. 내가 자식이 없는데 어떻게 후손이 복을 받습니까? 내 여종 하갈을 통해서 아니겠어요? 해서 여종 하갈에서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사람은 그런 변명거리를 갖고 있어요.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왜 좋은 육축을 남겨놓았는가 하면 그것을 하나님께 바치려 우리가 남겨놓았습니다. 라고 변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셨고 더 이상 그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도 아셨습니다. 아브라함과는 매우 대조적인 상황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정말 아끼는 독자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니 번제로 드리려고 하였지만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철저히 지키지 않고 자신의 욕심을 따라 행하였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옛날에 그렇게 했지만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고 바치려 했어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려고 갔어요. 그러나 사울 왕은 어땠냐면 그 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적이 있었어요. 자기가 사무엘이 오기 전에 하나님 앞에 번제단에 제사를 드리고 전쟁을 치렀어요.
잘못한 일이 있었어요. 그때 용서해 줬어요. 그때 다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시험해 봤다고 할 수 있겠죠. 전쟁에서 잡는 모든 것, 좋은 것이고 뭐고 다 없애라 했는데 남겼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른 점이에요. 아브라함은 결정적인 순간에 이삭까지도 바치는, 자기 외아들까지도 바치는 그런 믿음의 결단, 순종을 보여줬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졌어요. 그런데 이 사울왕은 하나님을 진짜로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요번에도 어떻게 넘어가겠지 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결국은 그는 왕권을 빼앗기고 전쟁에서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역사적 사실에서 깨닫는 바가 큽니다. 우리들도 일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 할 때 우리 일신에 피해가 있을 것 같고 또는 손해를 보는 것 같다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선 하나님의 계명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내가 이 일을 지금 이렇게 할 때 내가 굉장히 손해가 있을 것 같고 내가 피해를 입을 것 같다. 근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라고 혼돈이 왔을 때 우선 하나님의 계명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게 거짓 행동하는 것 아니야? 내가 욕심에 의해서 이걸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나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계명을 어기지 않는 쪽으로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처럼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한 시대에 사는 우리들은 금전적 물질적인 손해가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할 때가 많은데, 내가 이러면 내가 손해볼 것 같아. 하나님께서 얘기하신 그 사랑을 내가 지금 베풀어야 되는 거냐? 아니냐? 혼돈이 오는데, 그럴 때 내가 이거 베풀면 내가 많이 손해보는 것 같은데? 랄 때가 있어요. 그런 상황에 닥치더라도 과감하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의 것을 내어놓고 헌신 봉사하는 이웃사랑의 길을 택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일대기를 보여주시고 또 사울왕과 같은 사람의 일대기도 성경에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다시 사울왕과 같은 길을 걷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결정적인 순간에 잘 판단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구나, 이것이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길이구나 라면 과감하게 우리 것을 내어놓더라도, 다 내놓더라도, 예수님은 그러셨죠? 너희들한테 와서 네 겉옷을 달라 하면 네 속옷까지도 줘라. 두 벌 다 나눠줘라. 한 벌씩 나눠줘라. 또 부자 청년이 왔을 때 너 소유를 몽땅 팔아 나눠줘라. 네가 온전해지고 싶으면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온전해지고 싶습니까?
온전해져야 돼요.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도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순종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데 이를 때까지, 우리가 이제까지는 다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수준의 순종을 하지 못하고 살아왔더라도 낭망하지 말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라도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날지도 모른다는 긴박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내게 맡기신 모든 것, 내게 주신 모든 재능을 투자하여 이웃을 더욱 사랑하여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에 이르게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순간입니다. 한시라도 더 빨리 결단하신 만큼 더 쉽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으시고 변화된 삶을 사실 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장차 맞이하게 될 새하늘 새 땅에서 더 큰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신령한 말씀을 내려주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또한 들을 수 있는 귀도 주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복음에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마음을 허락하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기신 재물, 재능을 아낌없이 사용하여 이웃을 사랑하는 순종을 허락하시옵소서. 저희 기도에 항상 응답하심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